이 꿀팁은 뭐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는데 초보분들은 잘 몰라요. 이거를 그냥 그대로 돌립니다. 어, 이백 시간 넘는 사람들도 잘 모르는 사람들 많아요. 자, 이거는 여기에 보시면 가죽 보이시죠? 가죽 벗기기. 요거를 눌러, 누르면 먼저 코끼리부터 눌러볼게요. 자, 코끼리를 누르면 세 개씩 나옵니다. 보시죠? 자, 자, 오백 개만 빼보겠습니다. 일단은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세 개씩 나오는 겁니다. 세 개씩. 이거 돌렸을 때 세 개씩 나옵니다. 잘 보세요. 오백 개만 돌렸습니다. 현재 지금 삼백 개를 넘어갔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, 어, 가죽 늘리기를 하시면 됩니다. 벗기기, 가죽 벗기기를 하시면, 어, 엄청 나와요. 지금 오백 개, 그래서 천오백 개가 나옵니다. 오백 개를 돌렸을 때 천오백 개가 나오면, 어, 어마어마하죠. 그러면 타르가 천오백 개가 나오는 거예요. 코뿔소도 마찬가지입니다. 코뿔소도 세 개씩 나옵니다. 그 다음에 곰털 가죽도 마찬가지로 세 개씩 나오지만 뭐 박쥐 가죽이나 뭐 이렇게 파충류나, 어, 고양이과 동물이나 이렇게 늑대 이런 거는 안 나옵니다. 여기도, 어, 아, 하이에나도 안 나옵니다. 다 안 나오니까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곰털, 어, 코끼리, 코뿔소, 이 세 가지만 돌리시면 됩니다. 근데 주로 코끼리랑 코뿔소를 많이 돌리겠죠. 근데 코뿔소도 많이 안 줘요. 사바나에서 많이 해보신 사람은 알겠지만 제일 많이 주는 게 코끼리입니다. 코끼리를 많이 잡으세요. 그리고 그 설산에 있는 맘모스는 또 별로 안 줘요. 그러니까 사바나에서 가죽을 캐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